승무원을 꿈꾸고 있는 우리들은 잠시 성장통을 겪고 있습니다.
그때는 알지 못했죠. 우리가 무얼 누리는지.
이렇게 되고 나서야 알게 되었습니다.
거릴 걷고 친구를 만나고 손을 잡고 껴안아주던 것, 우리에게 너무 당연한 것들.
당연한 것들이었던 일상의 소중함을. 하지만 우리는 성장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왔던 평범한 나날들이 다 얼마나 소중한지 알아버렸죠.
잠시 멀어진 미래도 그리고 우리의 꿈도 다시 돌아올 것입니다.
당연히 끌어안고 당연히 사랑하던 날 다시 돌아올 거예요.
그때 함께 비상할 수 있기를.
우리 힘껏 웃어요.
백석예술대학교 항공서비스학부.